네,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어, 오늘 완연한 가을 날씨인데요. 이 좋은 가을날 건축의 지역성을 다시 생각한다 라는 주제로 이화여자대학교에서 열리는 제십이 회 김옥길 기념 강좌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저는 오늘 전체 사회를 맡은 이화여자대학교 건축학과의 강미선 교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오늘 손님들이 좀 많으셔서 조금 어수선하긴 한데요. 저희가 이제 점점 자리를 잡아갈 테니까 어, 늦게 오신 분들은 빈자리에 찾아서 앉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행사 처음으로 김옥길 기념강좌 운영위원회 위원장이신 이화여자대학교의 김선욱 총장님의 개회사가 있겠습니다. 박수로 맞아주십시오.
여러분 안녕하세요. 파란 가을 하늘이 아주 청명한 오늘 가을 날씨에 이화여자대학교 김옥길 기념 강좌에 참석해 주신 많은 분들께 한 분 한 분께 이화의 이름으로 환영드립니다. 특히 강연을 해주기 위해서 멀리에서 오신 왕슈 소장님, 그리고 니시자와 류 소장님, 또 승효상 대표님께 감사드리고 전숙희 소장님과 여러 패널 선생님들 감사드립니다. 또 저희 행사를 격려해 주시기 위해서 이화학당의 장명수 이사장님 함께 자리해 주시고 계십니다. 감사드립니다. 김옥길 기념 강좌는 이화의 큰 스승이신 김옥길 선생님을 기념하기 위해서 매년 열리는 큰 학술 행사입니다. 올해 십이 회를 맞이하였고요. 어, 올해의 테마는 건축이고 건축의 지역성을 다시 생각한다라는 주제를 가지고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앞에서 영상을 조금 보셨을 텐데요. 김옥길 선생님은 천구백육십일 년부터 칠십구 년까지 십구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이화여자대학교의 최 팔 대 총장으로 계셨던 모든 이화인들의 영원한 스승이며 한국 여성교육의 훌륭한 리더이십니다. 천구백사십 년에 이화여자대학교를 졸업하셨고 미국에서 유학생활을 마치고 오십이 년부터 이화여자대학교 교수로 재직하셨고 육십일 년부터 총장으로 재직하시면서 이화와 사회를 위해서 헌신하셨습니다. 칠십구 년부터 그 이듬해까지 문교부 장관에 이어서 유네스코 한국위원회 위원장을 지내셨고 천구백구십 년 돌아가시기까지 한국 사회의 발전을 위해서 많은 공헌을 하셨습니다. 김옥길 선생님은 늘 기독교 정신을 바탕으로 여성과 정의, 통일과 변화, 제삼 세계와 세계화, 그리고 개방과 교육의 자율성 등의 큰 가치를 두셨고 이는 우리 창립 이래 이화가 나눔과 섬김을 실천해온 이화의 중요한 가치이기도 합니다.
이화여자대학교는 이러한 선생님의 뜻을 기리면서 매년 국내외 여러 분야에서 큰 사회적인 기여를 하고 계시는 영향력 있는 분들을 모시고 김옥길 선생님께서 몸소 실천해 오신 소중한 가치들에 대해서 학생들과 함께 또 사회의 많은 그 전공 분야의 분들과 함께 다시 한번 되새겨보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올해는 한국, 중국, 일본, 아시아 세 나라의 세계적인 건축가들과 한국 건축계 유수의 이론가와 현장 전문가들을 모시고 포럼도 또 영상 인터뷰도 출판도 하는 등 다양한 매체를 통해서 건축의 지역성에 대한 심도 있는 논의의 장을 열고자 합니다. 이번 주제의 배경에는 저희 이화여자대학교의 공과대학과 공학융합연구소 그리고 건축학 전공의 탄탄한 역량이 있습니다. 이화여자대학교의 공과대학은 천구백구십육 년에 설립되었고 학부와 대학원 일곱 개의 전공에 천이백여 명의 학생들이 재학 중인 세계 최초의 여성 공과대학입니다. 세계에서 유일하게 여자대학 내에 건축학과가 있고 이 건축학과는 천구백구십사 년에 신설이 되어서 십구 년째인 올해 십오 회의 졸업생을 배출했습니다. 지금까지 한 팔백여 명의 건축학도들이 배출이 되었고 이들은 가치 창출을 위한 여성 건축가라는 교육 이념에 따라서 돌봄과 협력의 가치가 중요시되는 이 시대에 아직도 남성 주도적인 건축계에 진출해서 여러 주목할 만한 역량을 아, 발휘하고 있습니다. 여성의 섬세함과 따뜻함으로 인간의 정주 공간들을 보다 배려하는 공간으로 만들어가는 이화여자대학교 건축학 동문들의 역량이 사회적으로 점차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최근의 예로 우리 학교의 일 회 졸업생인 전숙희 동문이 지난해 문화체육관광부에서 선정하는 젊은 건축가상을 받은 바 있고 또 올해는 전쟁과 여성인권박물관으로 서울시 건축상 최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 오늘 기념 강좌에서 여러분들이 만나실 것입니다. 또한 최근에는 재학생들이 서울시 그 마을 만들기 공모전 수상 또는 다른 공모전들에서 괄목할 만한 학업 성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수많은 졸업생들이 국내외 건축 설계사무소와 건설회사, 대학, 연구원, 공기업 등에서 활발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총장님 안내.
세계적으로 주목받고 있는 우리 학교의 이씨씨, 이화 캠퍼스 컴플렉스의 건물은 설계의 국제 공모, 또 기획과 마스터 플랜의 첫 단계에서부터 완공하기까지 건축학과의 교수님들께서 깊이 관여하시면서 수고해 주셨고, 그래서 이화의 캠퍼스에서 공부하는 학생들과 이 지역사회 그리고 방문자들에게 좋은 배움터이자 만남의 장이 되고 있습니다. 이 건물은 이화여자대학교 건축학과가 가진 힘의 상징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 자리가 한국의 건축이 지역적 건축에만 머무르지 않고 세계 건축 문화의 리더가 되기 위한 또 한 번의 도약을 위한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도약에 더 많은 여성 건축가와 여성 건축학도들의 역할과 기여가 커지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 오늘 저희 이화여자대학교 대강당을 이렇게 꽉 채워주신 참석하신 한 분 한 분들께 감사드리고 김옥길 기념 강좌를 성공리에 개최하기 위해서 수고해주신 공학융합연구소의 이병욱 소장님과 또 건축학과의 강미선 교수님을 포함한 모든 교수님들, 그리고 함께 도와주신 많은 이화의 선생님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 김옥길 기념 강좌의 운영위원들께도 특별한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들 좋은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어, 김옥길 기념 강좌는요, 저희 학교에서 매년 공모를 통해서 선정이 됩니다. 올해도 아주 높은 경쟁률을 뚫고 어, 저희가 신청한 이 자리가 마련이 되었습니다. 어, 위원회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이는 건축에 요즘 굉장히 논의거리들이 굉장히 많이 이루어지고 있죠. 그리고 한편으로는 일반인들도 이 건축의 여러 가지 이슈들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들을 많이 가지는 어, 현재의 상황이 크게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이화여대는 이천사 년에 이씨씨 국제 건축 공모를 통해서 어, 세 명의 건축가 자하 하디드, 에프오에이, 도미니크 페로를 모시고 건축 포럼을 학교 내에서 어, 개최한 바가 있습니다. 굉장히 건축계의 주목을 받았었는데요. 이천십이 년 오늘 저희는 건축의 지역성에 대한 논의를 다시 시작하려고 합니다. 오늘 이 행사는 예, 일회성의 강좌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고 몇 개의 연계 프로그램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선 오늘 그 세 명의 초청 연사를 모신 특강 시리즈와 시월 팔일 이씨씨 학생 극장에서 어, 네 분의 전문가를 모시고 포럼을 개최를 합니다. 지역성에 대한 논의를요. 그리고 이미 사실 시작이 되었는데 저희 오 학년 학생들의 스튜디오에서 지역성에 관한 그 설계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오늘 아마 사전에 보셨을 겁니다. 깜짝 놀라셨을 텐데 한국 건축계에 아주 유명한 분들이 나와서 인터뷰를 했죠. 저희가 이거는 티저 영상인데요. 한 분당 한 십오 분 내지 이십 분 정도의 영상들을 다 모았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어, 기회가 될 때 일반인들에게 릴리즈를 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이런 모든 프로그램들이 다 정리가 되어서 올해 말 건축의 지역성에 관한 책을 한 권 출간할 계획입니다. 어, 저희가 너무 거창하게 계획을 세웠는지 모르겠는데요. 어, 한번 큰 논의를 가지고 여러 가지 논의들에 이루어서 어, 뭔가 마무리를 좀 해, 해보겠다는 욕심으로 진행이 된 것입니다. 어, 이후 프로그램에도 여러분들 좀 관심 좀 많이 가져주시기 바라고요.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제십이 회 김옥길 기념 강좌 건축의 지역성을 다시 생각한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멋진 북공연 <laughs> 잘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 십이 회 김옥길 기념강좌에 여-, 오신 여러분 모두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laughs> 굉장히 중요한 영상이 나오질 않아서 굉장히 당황했는데요. 어, 친절하게 역시 모교에 돌아오니까 이런 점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친절하게 저에 대한 이렇게 프로필도 만들어 주셨고요. <laughs> 제가 구십사 학번이니까, 어, 학교 이 이화여자대학교 대강당에서 입학식을 한 것이 벌써, 어, 올해로 십팔 년 전의 일입니다. 그, 어, 이화여대가 여대로서 공과대학을 처음으로 신, 신설하고 건축학과를 개설해서, 어, 처음으로 신입생을 받은 것이 스무 명이었는데요. 첫 입학생으로서 또 첫 졸업생으로서 이 자리에 선 것에 굉장히 감회가 새롭습니다. 아까, 어, 공, 전체 강연에 앞서서 사실은 화장실을 찾느라고 대강당 곳곳을 돌아다닐 기회가 있었는데 예전에 그 오래된 벽이며 뭐 계단이며 창들이 하나도 바뀌지 않은 것이 나름의 훈훈한 기억들을 재생시켜줘서 굉장히 좋았던 것 같습니다. 제가 학교 다니던 시절에는 이 이화여자대학교 대강당이 이화 캠퍼스의 상징물 같은 존재였습니다. 지금은 이씨씨가 새로 서서 어, 그 상징의 자리를 물려준 것 같고요. 아마도 시계, 시대에 맞서, 어, 그런 이제 변화들은 수용을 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도 여러분들 이렇게 많은 분들 한 자리에서 모여서 강연을 청취할 수 있게 되어서 정말 반갑고 잘, 어, 진행이 되길 바랍니다. 어, 저희는 오늘 건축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건데요. 건축에 대한 이야기를 하기에 앞서, 어, 잠깐 다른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은데요. 어제 신문을 보니, 어, 그 저희 한국 대중가수 싸이의 뮤직비디오 강남스타일이 드디어 유튜브 조회수 이억 건을 넘겼다고 합니다. 호기심에 오늘 한번, 오늘 아침에 다시 한번 검색을 해봤더니 이억 이천만 건을 기록했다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한국에서야 이미 육 집까지 낸 가수고 매니아층을 확보한 가수이지만 어떻게 한국적인 외모와 몸매를 가지고 또 영어가 아닌 한국의 노랫말을, 한국 노랫말을 가지고 쓴 강남스타일이 세계인들에게 어필할 수 있었을까요?
저는 이런 저의 질문을 어, 건축과 연관해서 어, 드리고 싶습니다. 지난 이천십이 년 사월이니까 올해 사월이죠. 올해 올 봄에 어, 하얏트 재단에서 발표한 프레스 자료를 보면 어, 중국 저자, 저항성의 항저우를 기반으로 하고 있는 건축가 왕슈 선생님께 프리츠커 상을 수여하겠다라는 기사가 났습니다. 어, 저뿐만이 아니라 많은 건축인들에게 이분의 건축은 그다지 많이 알려져 있지 않았고 왕슈 선생님 본인조차도 프레스 릴리즈에서 본인도 굉장히 이 상을 수상하게 된 것이 놀랍다라고 표현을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점이 이런, 어, 그, 그, 그간의 수면 위에 건축계의 수면 위에 떠있지 않았던 건축가를 세상 밖으로 알려지게 한 것일까요? 그의 작품은 갑작스럽게 등장한 것이었을까요? 저는 저의 질문을 지난 수세기 이끌었던 서구 중심의 세계사와 연관해 생각해 보고 싶습니다. 과거 아시아의 근대사, 아시아는 근대사의 후발주자로 세계사에서 변방에 위치해 있었습니다. 아시아의 도시들은 근대화라는 미명하에 그것이 모두 보편적이다, 타당한 것이다 해서 획일적인 개발을 일삼게 되었고요. 그러다 보니 긴 역사 속에서 다져온 지역성에 기반을 둔 지역의 건축 전통들도 그런 지역의 기억과 역사, 문화와 함께 사라지게 되는 현상을 목격하게 됩니다. 시간 차이가 있긴 하지만 일본, 한국, 중국 모든 도시에서 저희는 이와 같은 사실들을 계속 관찰하게 됩니다. 특히 중국의 경우에는 근대화가, 근대화가 급속히 진행됨에 따라서 구십 년대 후반, 어, 자성의 시간을 갖기 전까지 굉장히 빠른 속도로 도시의 저, 고유의 모습을 잃어가게 되게 되었죠. 그래서 더러는 도시들 중에 거의 구십 퍼센트 가까이 본연의 모습을 잃어버린 곳이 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앞서 제가 싸이의 케이스를 가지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전 세계가 하나의 네트워크로 연결되고 있는 시점에서 서구 중심의 문화, 세계사라는 것은 더 이상 의미가 없는 듯합니다. 저희가 중심과 주변이라는 물리적 경계가 모호해지고 있는 것이죠. 한때 중심이 더 이상 지금의 중심이 아닌 것이고 한때 주변이었던 주변국이 더 이상 주변국이 아닌 듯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중심이 더 나은 것 혹은 주변은 그보다 못한 것이라는 개념도 깨지고 있는 듯이 보이고요. 오히려 이러한 시대의 흐름 속에서 지역들은 고유의 것을 구체화하는 장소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 한 지역의 문제는 지역이라는 물리적 경계를 넘어서 전 지구적 문제와 연결되고 있습니다. 또한 그 해법들도 지, 그 각 지역을 넘어 전 지구적 보편성을 가질 수 있을 것이라는 가능성이 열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저희는 여러분들에게 지역성, 건축의 지역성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자라고 어, 묻고 싶습니다. 오늘 이 강연에, 이 강연은 김옥길 선생님을 기념하는 강좌입니다. 제삼 세계와 세계화, 여성과 정의, 변화와 통일이라는 가치를 강조하셨던 김옥길 선생님은, 어, 김옥길 선생님은 제삼 세계에 굉장히 큰 관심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제삼 세계 건축이었던 한국과 또 동아시아의 국가들의 건축을 통해서 서구 중심의 근대 건축이 가진 한계를 넘어 전 지구적인 보편성을 발견해 보았으면 합니다. 오늘 우리는 이 자리에 니시자와 료에, 승효상, 왕슈 세 분의 건축가를 모셨습니다. 각각 일본, 한국, 중국에 기반해, 기반한 중국이라는 지가, 지역에 기반한 건축으로 세계와 소통하고 계신 세 분 건축가들을 통해 건축의 지역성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합니다.